추석을 앞둔 주말입니다. 절기상 추분이 지나며 가을을 제대로 느껴지는 요즘인데요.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이십사일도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며칠 사이에 예기치 못한 황사로 미세먼지 수치가 다소 높아졌습니다. 이십사일도 종일 미세먼지 한때 나쁨 정도를 보일 텐데요. 외출 시에 각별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물때 정보입니다. 구월 이십사일은 음력 팔월 오일입니다. 대조기가 점차 지나가는 시점으로 고조 시에 해수면의 높이는 대조기 때보다 낮아질 전망입니다. 해수면의 높이가 가장 높아지는 시각 알아봅니다. 서해상의 경우 오후 다섯 시부터 아홉 시 사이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남해상은 대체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 사이에 하루 중 가장 높은 고조를 보이겠습니다. 인천의 고조 시각은 십구 시 이십일 분이 되겠습니다. 이때의 조위는 팔백육십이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제주의 경우 고조 시각은 십삼 시 공팔 분이 되겠습니다. 부산의 고조 시각은 오전 열 시 삼십 분으로 이때의 해수면은 백이십이 센티미터까지 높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수온과 파고 정보입니다. 전해상의 파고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미터 사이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수온의 경우 서해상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사 도, 남해상도 대체로 이십사 도 안팎의 수온 예상합니다. 동해상의 수온은 최소 이십일 도, 최대 이십오 도가 되겠고요. 제주 해상은 그보다 높은 이십칠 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류 알아봅니다. 아산만 입구의 경우 공사 시 공이 분에 최강 유속이 나타날 텐데요. 동남동으로 일 점 칠 노트까지 유속이 빨라지겠습니다. 다음으로 여수 해만의 최강 유속 시간은 공삼 시 공사 분이 되겠습니다. 이때 유향은 남쪽, 유속은 영 점 팔 노트로 예상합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